텅 비어버린 지난 이 년을 보내고도 별일 아니라는 듯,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북적이는 캠퍼스에서 쓰는 나의 순장일지. 어느 뜨거웠던 여름날에 꿈꾸기 시작한 순장의 삶은 이름도 빛도 없이 한 영혼을 섬기지만 어떤 화려한 삶보다 더 빛나 보였다. 저 멀리 높은 곳에 별을 좇는 일보다 길모퉁이에서 반짝이는 꽃잎 같은 삶이 참으로 행복해 보였다. 순장의 삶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 자체였고 우리의 순수한 열정은 곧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었다. 나의 순장님은 살면서 이토록 귀한 일은 또 없을 것이라 했다. 성경 속 예수님의 제자들이 써내려온 위대한 역사를 이어갈 수 있어서 겨울을 뚫고 피어난 순의 강인한 생명력을 닮은 삶이라서 날씨가 짓궂더라도 계절이 바뀌더라도 나의 삶으로 꽃 피우길 간절히 기도했다. 그 어느 것도 막을 수 없는 사랑으로 결코 포기하지 않으며 공감하고 헤아리는 사랑으로 매 순간 사랑의 진심이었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간사님과 순장님들, 그들과 함께한 이 영적 여정은 비록 시대의 풍파에 깎이기도 하면서 변화를 거듭해왔지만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만큼은 목숨처럼 지키고 싶었다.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을 땐 고뇌하고 성찰하고 아파했다. 포기할 수는 없기에 믿음으로 꿈꾸며 순종했다. 그렇기에 자신있게 외칠 수 있다. 내가 다르게 살기로 한 이유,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. 그 사랑은 내 안에 어둡고 차가웠던 빈자리를 빛으로 가득 채워주었다고. 내가 넘치도록 받은 사랑, 세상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인생 전부를 걸 만한 가치가 있다고. 때가 되면 모두가 알게 될 것이다. 흔들리지 말고 가자. 모두가 이 사랑을 알게 될 그날까지, 아직 듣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그곳까지 함께 걷는 손 꼭 붙잡고 가자.